어르신들의 소중한 잇몸 건강을 지켜서요, 치과 가는 일은 줄이고 앞으로 십 년은 거뜬하게 맛있게 식사하실 수 있는 아주 특별하고도 간단한 비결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어르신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혹시 치과라는 말만 들어도 마음이 덜컥 내려앉고 또 비용 걱정 때문에 아파도 그냥 꾹 참고 넘기신 적 있으시죠? 아유, 그 마음 제가 다 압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매일 딱 삼 분만 투자하는 아주 간단한 습관 하나로 치과 가는 횟수를 눈에 띄게 줄일 수 있다면 어떠시겠어요? 오늘은요, 무려 삼십오 년 경력의 한 치과의사 선생님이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수많은 환자분들한테 권해서 효과를 본 바로 그 비결을 제가 속 시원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요. 우리는 보통 이가 썩거나 깨져서 치과에 간다고 생각하잖아요. 물론 그것도 맞아요. 하지만 우리 어르신들의 멀쩡한 치아를 빼게 만드는 진짜 범인은 사실 따로 있습니다. 바로 치아의 뿌리를 꽉 붙들고 있는 잇몸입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아무리 튼튼하고 큰 나무도요, 그걸 받치고 있는 땅이 무르면 그냥 쓰러져 버리잖아요. 똑같습니다. 치아가 아무리 튼튼해도 그 치아를 단단하게 붙잡아주는 잇몸이 무너지면 결국엔 멀쩡한 이를 뽑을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실제로 육십 대가 넘어서 빠지는 치아의 절반 이상이 충치 때문이 아니라 바로 이 잇몸병 때문이라고 합니다. 혹시 양치질 하실 때 잇몸에서 피가 나시나요? 아이고, 요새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고 그냥 넘기시면 정말 안 됩니다. 이건요, 우리 몸이 보내는 아주 아주 중요한 경고 신호예요. 바로 잇몸 속에서 뼈가 녹아내리기 시작했다는 뜻, 그러니까 치주염이 시작되고 있다는 신호탄인 셈이죠. 아마 많은 어르신들께서 아니, 나는 하루 세 번 꼬박꼬박 양치하는데 왜 자꾸 잇몸이 안 좋아지는 거야 하고 좀 억울해하실 수도 있어요. 정말 잘하고 계신 건데요. 하지만 안타깝게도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칫솔질을 해도요, 그것만으로는 우리 잇몸을 완벽하게 지킬 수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요, 세균들이 교묘하게 숨어 있는 사각지대가 있기 때문이에요. 칫솔모가 미처 닿지 못하는 이 치아와 잇몸 사이의 경계선, 또 치아랑 치아 사이의 그 좁은 틈새에 세균들이 똘똘 뭉쳐서 염증을 일으키는 거죠. 게다가 입냄새의 주범인 혀에 끼는 허연 것, 설태나 입천장, 볼 안쪽 같은 곳은 칫솔질할 때 쉽게 놓치는 곳들이고요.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요. 이런 사각지대를 깨끗하게 청소해줄 지원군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치아 사이를 슥슥 닦아주는 치간 칫솔, 그리고 혀를 깨끗하게 해주는 혀 클리너 같은 것들이죠.
자, 지금부터는 제가 아주 놀라운 실제 이야기를 하나 들려드릴게요. 올해 일흔넷 되신 한 어르신의 이야기인데요. 이분은 혈압약 때문에 입이 자주 마르셔서 사실 잇몸병에 아주 취약한 조건을 가지고 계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무려 십 년 가까이 잇몸 때문에 치과 치료를 받은 적이 단 한 번도 없으셨다는 거예요.
의사 선생님이 너무 신기해서 어르신, 비결이 도대체 뭡니까? 하고 여쭤봤더니 아주 간단한 대답이 돌아왔대요. 비결이요? 뭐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매일 양치하고 나서 잇몸에 뭘 좀 발라줘요. 아니, 무슨 특별한 약도 비싼 치료도 아니었다는데 과연 그게 뭐였을까요?
네, 그 비결은 바로 우리 주변에서 아주 쉽게 구할 수 있는 천연 재료들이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어르신이 실제로 사용했고 또 치과의사 선생님도 그 효과를 인정한 기특한 잇몸 지킴이 오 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첫 번째는 코코넛 오일입니다. 이게 세균을 줄이고 염증을 가라앉히는데 아주 좋다고 해요. 두 번째는 많이 들어보셨죠? 천연 항생제라고 불리는 프로폴리스. 잇몸이 욱신거리고 아플 때 염증을 진정시켜준대요. 세 번째는 바로 천일염, 굵은 소금입니다. 세균을 억제하고 작은 상처를 보호해주고요. 네 번째, 유칼립투스 오일은 입냄새 제거에 아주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녹차 우린물. 이건 잇몸 붓기를 빼주는데 도움이 된대요. 어떠세요? 전부 주변에서 구하기 쉽고 저렴한 것들이죠?
자, 그럼 이 좋은 재료들을 도대체 어떻게 써야 할까요? 걱정 마세요. 아주 간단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리는 매일 삼 분 잇몸 관리법만 딱 기억하시면 됩니다. 오늘 저녁부터 바로 따라 하실 수 있어요.
방법은요, 정말 간단합니다. 아침에 양치를 다 마치고 나서요, 깨끗한 면봉에 천일염을 아주 살짝만, 정말 콕 찍어서 묻힌 다음에 잇몸선을 따라서 부드럽게 닦아내듯 발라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저녁에는 잠자리에 들기 전에 코코넛 오일이나 프로폴리스 원액을 역시 소량만 묻혀서 잇몸 전체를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발라주시는 겁니다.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요. 지그시 눌러주듯이요. 그리고 매일 치실이나 치간칫솔 쓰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이게 전부입니다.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하고 놀라운 사실 하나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우리나라 연구 결과인데요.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조사를 해봤더니 보통은 소득이 낮을수록 잇몸병이 더 많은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났다고 해요. 그런데요, 딱 한 가지, 치간칫솔을 꾸준히 사용한 분들한테서는 그 차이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 매일 치간칫솔을 쓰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경제적인 여건과 상관없이 우리 어르신들의 잇몸 건강을 지켜주는 아주 강력한 무기가 된다는 뜻입니다.
물론 방금 제가 알려드린 삼 분 습관이랑 더불어서 평소 생활 습관도 같이 조금만 신경 써주시면 그 효과가 두 배, 세 배가 됩니다. 건강한 잇몸이 편안한 노후를 만든다는 사실 꼭 기억해 주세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첫째, 물을 자주 드셔서 입안이 마르지 않게 촉촉하게 해주시고요. 둘째, 비타민씨가 풍부한 채소나 과일 골고루 챙겨 드시는 거 아주 좋습니다. 셋째, 잇몸에 가장 나쁜 담배와 술은 조금 멀리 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다른 데 아픈 데 없으시더라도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치과에 가셔서 스케일링도 받으시고 정기검진을 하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지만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이것입니다. 매일 실천하는 아주 작은 습관 하나가 십 년 뒤, 이십 년 뒤 우리 어르신들의 잇몸 건강과 삶의 질을 결정짓는 가장 확실하고 든든한 보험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한 번에 다 하려고 하면 부담스러우실 수 있어요. 괜찮습니다. 그럼 오늘 저녁에 양치 다 하시고 나서 코코넛 오일 딱 한 방울 잇몸에 발라보는 것, 딱 한 가지만이라도 시작해 보시면 어떨까요? 그 작은 시작이 정말 놀라운 변화를 가져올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우리 어르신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돈 안 들이고 건강 지킬 수 있는 지혜로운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화면 아래에 구독 버튼이랑 좋아요 버튼 보이시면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제가 더 좋은 내용을 준비하는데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고맙습니다.